이거 처음 하다 보니까 지 혼자 그냥 지금 신이 났습니다. 할렐루야. 예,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재물도 건강도 시간도 재능도 남편도 아내도 자녀까지도 천하 만물까지도 내 것인 양 내 마음대로 막 허비하고 낭비하면서 우리가 교만했때를 돌아보면서 회개합니다. 주여, 내 것인 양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허비하였던 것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대장이요, 예수님이 우리 심령의 주인이시요, 장막의 주인이시요. 할렐루야. 우리 자녀들의 주인이시요, 내 건강에 내 생명의 주인이신 것을 주님 고백합니다. 금은보화도 다 주님 것입니다. 생서화복의 주인도 주님이십니다. 기름화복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죽고 사는 것이 다 주님 손에 있나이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고대하며 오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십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십오 장 십사 절. 다 같이 시작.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인이 타국에 갈 때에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겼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의 그러한 모든 어, 행한 사명을 맡겼다. 복음의 일꾼으로 만세전에 하나님이 예정하심에 의해서 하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것도 감사한 일인데 또 직분을 주셨단 말이에요. 복음의 일꾼으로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가르쳐준 것 분부한 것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할렐루야. 오늘 여기 이렇게 딱 보니까 써놓으셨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할렐루야. 예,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할 때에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함이니라. 아멘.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모인 것도 우리가 성회를 함께 예배 드리는 것도 오늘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영광을 돌리고자 함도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그 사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렇게 직분을 주셨다는 거 감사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도 말씀하기를 우리 몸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깨달아라. 세상과 짝하지 마라.
아멘.
세속에 물들지 마라.
아멘.
금은보화 때문에 재물 때문에 눈 어둡고 허탄하게 마음 뺏기지 마라.
아멘.
명예 때문에 부 권세 때문에 죄짓지 마라.
아멘.
앉지 말고 가지 말고 만나지 말고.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권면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전이야 거룩의 영으로 성결의 영으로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면서 신랑 예수 오실 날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기름 준비 깨어 기도에 힘쓰는 그런 능력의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복음의 빚진 자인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소유를 우리에게 맡겼어요. 오늘 작은교회 살리기 운동본부도 하나님께서 맡기셨습니다. 대표회장으로 맡기셨습니다. 대표 총재로, 총재님으로, 또 총재단으로, 서기로, 회계로, 총무로, 찬양단장으로, 강사단장으로 다 맡기셨어. 다 맡기셨어. 근데 뭐 나 어깨 뻥 들어가고 갑질하며 권위 내세우고 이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겸손하게 온유하게 할렐루야 주님 가신 길 걸어가면서 귀한 사명 감당하며 복음의 빚진 자로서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많은 이유를 남겨드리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남겼느냐? 종아 얼마나 충성했느냐? 물으실 때에 아버지 남겼나이다. 보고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요. 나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핍박자요 훼방자요 포학자였지만은 빛 되신 예수님 다메섹 도게에서 만남 이루신 후에 회심한 결과 복음의 빚진 자로 해서 이방인의 사도로 이처럼 쓰임받았던 그 동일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게 될 때에 반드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그 겸손의 모습, 충성하는 모습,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맡긴 그 이유를 남겨드리고 애쓰는 모습을 통하여서, 성실한 모습 통하여서 우리에게 상급 면류관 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 앞에 웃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또 따라합니다. 각각 그 재능대로 맡겨주셨습니다. 네, 이십오 장 십오 절 같이 또 읽습니다. 시작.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이처럼 재능대로 달란트로 주셨다는 겁니다. 다 똑같이 박강 목사님처럼 찬양을 막 들고 으쌰 으쌰 이러는 것이 아니라 <laughs> 어떤 분은 가만히 있어서 찬양을 해도 은혜가 되고 나름대로 재능을 주셨어요. 근데 이 교회는 또 특별히 장선 목사는 리액션인가 그거 뭐라는 거야? 그거 뭐 넣는 거 있잖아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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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임새를 잘 넣더라고. 우리는 잘 못하잖아. 우리는 고작해야 아멘 할렐루야인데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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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잘해. <laughs> 근데 우리 여러분 그것도 은혜가 되잖아. 막 가라앉아 있을 때에 장선 목사의 추임새를 넣는 것이 또 우리가 기쁜 거야. 뒤에서 아멘을 많이 하시고 할렐루야 으쌰 으쌰 아멘 안 하면 혼나 우리 장 목사님한테. <laughs> 각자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재능대로 맡기셨다. 어떤 분은 또 기도를 또 얼마나 아무 때나 올라가서 좀 부탁해도 잘해요. 우리 김행복 목사님, 오늘 또 정사로 목사님처럼 모두가 다 이제 기도의 종, 능력의 종님들이지만은 곽시은 목사님 모두 다 같이 재능을 다 다르게 주셨다. 팔십이억 뭐 몇 명이라 그래요? 팔십이억 삼천칠십 명이래. 현재 전체 전 세계 인구 수가 팔십이억 삼천 명 정도 되는 그 사람들 중에 똑같은 사람은 하나도 없어. 같은 어머니 뱃속에 나왔지만 쌍둥이도 달라. 다 달라. 눈도 달라, 코도 달라, 귀도 달라, 입도 달라, 재능도 달라. 성향도 틀려, 먹는 것도 틀려, 말하는 것도 틀려, 다 달라. 그러나 네 것은 좋고 내 것은 나쁘고 너 것은 귀하고 내 것은 소중하지 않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나 두 달란트 받은 자나 한 달란트 받은 자나 다 소중히 여겨서 맡기셨다. 아멘. 그래서 오늘은 내게 어떠한 직분을 맡기셨던지 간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고 재능을 맡기셨음에 사랑하는 여러분, 충성스럽게 착하고 선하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우리 함께 사명 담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열심히 있는 분들만 지금 오늘 명절 끝날 지금 앉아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임원들 또 이제 쉽지 않아요. 책임을 맡을 때하고 안 맡을 때하고 틀려. 대표장을 맡을 때하고 안 맡을 때가 틀리듯이 책임감이 있을 때는 최선을 다해서 빠지지 아니하고 또 독려하고 전화하고 안부 묻고 또 그냥 유튜브 보내고 할렐루야 단톡방에서 안부 묻고 이것이 책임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오늘 장선방 목사님 이렇게 해서 또 만나게 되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보니까 달란트 비유에서 세 종들에게 똑같이 달란트를 주시지 않아 하는 것 우리가 돌아봐야 됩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많은 걸 주셨는데 나는 왜 이게 고작 이것밖에 안 돼? 분낼 것도 없고 시기 질투할 것도 없고 비교할 것도 없고 상관할 것도 없고 상관 말고 비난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고 너는 나의 뒤를 따르라.
주님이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각양각색의 하늘의 은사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 은사를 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해서 잘 활용을 하는가 하면, 이유를 남기는가 하면, 어떤 분은 소홀히 여기고 비교하면서 시기 질투하고 욕내고 분내고 다투고 마귀한테 빼앗기게 된다는 것을 우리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혹시 우리가 목이 곧아서 옆 사람과 또 비교하면서 우쭐해지고 작은 자를 약한 자를 비하한다든지 업수이 여긴다는 것은 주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을 알아니, 아무리 하늘의 은사와 재능을 많이 받았어도 그 사람이 예수님을 닮아 겸손치 아니하고 섬기지 아니하고 온유하지 아니하면 그 열매는 누가 뺏어간다? 예, 원수, 사단, 마귀, 귀신이 빼앗아간다. 할렐루야. 다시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이십니다.
예, 가난한 자, 약한 자, 옥에 갇힌 자, 포로된 자, 병든 자, 없는 자, 무식한 자와 친구이신 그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더 열악하고 초라하고 더 정말 미련하고 어리석다고 감히 명함도 못 낸다, 명함도 못 내민다고 그러한 작은 자를 우리 함께 돌아보면서 동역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야. 우리가 이 나이 되도록까지 이런 일을 하리라고 뭐 애써 어머니 뱃속에 나올 때부터 작정하고 <laughs> 계획한 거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섭리다. 하나님의 마음이다. 그래서 오늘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맡은 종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다는 거야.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즉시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는 즉시로 바로 가서 장사를 해서 이율을 남겼다. 그러나 악한 종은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은 땅에 묻어뒀다. 두려워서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다. 주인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지 못했다. 악한 시대입니다. 분별의 영, 판단의 영 없으면 이게 마귀의 짓인지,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인지, 생명의 길인지 멸망의 길인지 분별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 돌아보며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랬습니다. 맡겼다. 여기 보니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가 하나님 앞에 이제 보고를 하지 않습니까? 읽습니다. 같이 이십 절.
주인이 돌아왔습니다. 십구 절 오랜 후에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이십 절 시작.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아멘. 이십일 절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이어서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입니다. 네, 이렇게 이유를 남겼다고 부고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임명장을 받고 임직을 할 때 계시록 이 장 십 절의 말씀 주지 않습니까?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제 서머나 교회를 하나님이 칭찬하시면서 어, 위로해 주시는 축복의 말씀을 주신 것처럼 책망할 일이 없었던 서머나 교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환경은 고난과 환경과 또 환난과 역경과 위기가 많았던 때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시험 속에서도 잘 견뎌낸 모범적인 서머나 교회를 주께서 말씀을 하시되에 구경거리, 비난의 소리, 판단의 소리, 훼방의 소리, 옥에 갇혀도 욕을 먹어도 비천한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무시당하고 판단받는다 할지라도 너는 두려워 말고 인내하면서 끝까지 죽도록 충성하라. 할렐루야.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사람의 비난의 소리, 사람의 무시 여기는 소리, 없이 여기는 그러한 구경거리 두려워하지 말아라. 옥에 던져도 감사, 충성. 할렐루야. 비난을 받아도 감사, 충성. 핍박이 와도 감사, 충성. 할렐루야. 병이 들어도 감사, 충성. 마이너스라 돈이 그냥 잔고가 그냥 빵이어도 감사, 충성. 카드로 돌려받기 이리 받고 저리 받고 그냥 돌려받기 해도 감사, 충성. 할렐루야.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입니다. 이러한 서머나 교회에게 책망받을 줄 않았던 그런 칭찬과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그러한 음성을 우리 주함교회 순복음교회가 받게 되시기를, 저희를 받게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이런 은혜를 받아야 돼. 아까도 이제 일부에 이병일 목사님 말씀하셨지만은 십자가 고난 뒤에는 반드시 부활의 영광이 있다. 우리가 받을 천국의 하늘의 상, 면류관과 상급과 칭찬 좋게 비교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축복받기를 원하느냐, 상급받기를 원하느냐, 십자가 고난을 먼저 겪어야 된다. 지나가라, 통과해라. 내게 주신 십자가 마다하지 아니하고 나를 부인하면서 예수님만 대달하시옵소서. 예수님만 대장되어 주길 원합니다. 심령의 제단에 예수님이 주인되어 주옵소서. 책망의 제단에 예수님이 주인되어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이여 불같이 역사하여 주옵시고 이 시대말 약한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그 불말로 하나님 가는 곳곳마다 태워지게 도와주시고 자르게 도와주시고 수술하게 도와주시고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치유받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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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마른 자들아 돌아와라. 할렐루야. 내게로 와서 마셔라. 할렐루야. 주의 음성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예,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따라합니다. 있는 것 빼앗기지 맙시다.
있는 것 빼앗기지 맙시다.
있는 것 빼앗기지 맙시다.
있는 것 빼앗기지 맙시다.
빼앗기지 말아야 돼. 누구한테? 원수 사단 마귀한테 빼앗기면 안 돼. 원수야 사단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여권을 뺏어가고 예배 드린 것을 뺏어가고 착하고 충성스럽게 일하는 것을 뺏어가는 원수야 사단아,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멸함을 받을지어다. 너 한 길로 왔느냐? 일곱 길로 소리치며 떠나가라. 떠나갈지어다. 종들의 심령에서 떠나가라. 쟤들의 모두 영혼과 사역에서 떠나가라. 직장 일터에서 떠나갈지어다. 교회에서 떠나갈지어다. 대한민국을 미쳐 돌아가게 만드는 데서 떠나갈지어다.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이런 기도의 사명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무섭도록 심한 책망을 받고 한 달란트마저 빼앗기면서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책망받은 그러한 한 달란트 받은 종의 비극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지금 우리 모두는 한 달란트 받은 자처럼 살고 있지는 아니한지 우리 한 해가 저무는 이때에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안일무사하지는 아니하였는지 현재 이 시간 이대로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가봐야 본전도 못 찾을 것 같사오니 주여 이대로 그냥 이대로 이대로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laughs> 제 모습이 그렇습니다. 회개하면서 네, 말씀을 이제 묵상하고 <laughs> 준비하며 회개기도 많이 했습니다. 아버지, <laughs> 안일한 자세로 땅에 묻어두지는 아니했는지 주께서 이 시대 말에 일어나 빛을 발하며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려고 재능과 은사를 주셨건만은 건강 주셨죠, 물질 주셨죠, 동역자 주셨죠, 단체 주셨죠, 협력자 주셨죠, 귀한 종들 만나게 주셨는데 너는 아직도 잠자며 졸고 있느냐? 두려워 떨고 있느냐? 땅속에 묻어두었느냐? 얼마나 남겼느냐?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 책망의 음성을 주신 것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냉정히 돌아봅시다. 아멘. 이십오 장 십팔 절을 읽습니다. 이십오 장 십팔 절 시작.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십구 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비극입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 말고 받지 않습니까? 이십사 절도 있습니다. 시작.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이십팔 절까지 계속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주인의 마음을 몰랐습니다.
아버지.
이익을 남기지 못한 종 하나님의 그 뜻 몰랐습니다. 안타깝고 불행한 일이요 비극인 것입니다. 두려워하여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지 아니하시고 거두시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그러한 엄하고 냉정하고 수준도 같고 정확하며 이제 짠 사람인 줄 나는 잘못 알았습니다. 실수였습니다. 여러분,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선택의 실수가 있던 것, 어리석음의 결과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그로 인해 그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아멘.
많은 자는 더 풍족하게 되고 있는 것까지 그는 빼앗기리라. 아멘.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것이 한 달란트 가진 자의 종의 비극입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 회개하면서 이제 한 달 남짓 남은 이 한 달을 이천이십오 년도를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마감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겠다고 결단하며 한 해를 마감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충성하는 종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 한 사람이 우리 주함교회 장선방 목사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앞에서 그날까지 나에게 맡겨신 그 직무를, 재능을 아버지 안에 잘 감당하여 잘하였구나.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할렐루야. 더 많은 일을 맡게 되며 또 주님 앞에 갔을 때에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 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작은 교회 살리기 운동본부가 되어지기를, 주함 순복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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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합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도 성령의 교회들에게 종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깨달았나이다. 성찰하였나이다. 돌아보았나이다. 다짐하고 결단하였습니다. 이제 많고 많은 팔십이억의 인구 중에 지명하여 불러주심도 감사하온데 귀한 직분 특별히 봉사의 사명을 주셨사오니 복음의 일꾼으로 가는 곳곳마다 십자가의 복음을 자랑하게 도와주옵시고 천하 만민에게 예수를 전하게 도와주옵시며 증거하게 도와주옵시고 예수 믿었더니 받은 증거 많도다 선포하는 귀한 능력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하고 험악하며 암울한 악한 때입니다. 주여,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특별히 아버지 등불 준비 기름 준비하여 신랑 재림 예수 오실 때에 반갑게 아버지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될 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절대로 한 달란트 땅에 묻어두어서 이제 아버지의 문화를 수전에 쌓아두었다가 아버지 비참하게 빼앗겼던 그러한 불행이, 그러한 실수가, 그러한 비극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지 아니하도록 다섯 달란트 받은 종, 두 달란트 받은 종처럼 많은 이유를 남겨드리는 한 해 마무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제 주함 영성원 특별히 순복음교회 장선방 목사님을 하나님의 뜻과 섭리 계획 있으셔서 이곳에 아버지 피값으로 교회를 세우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일 때마다 기도하고 아버지 찬송 부르짖으며 죄를 부리며 단을 쌓으며 날마다 구워주고 나누어주고 기쁨의 교제를 나누고 칭찬받는 교회, 교회입니다. 주여, 소원하는 모든 기도 제목만 이루어지게 도와주옵시고 빈자리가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둥 같은 일꾼 붙여 주옵소서. 아론과 훌과 같이 여호수아 갈렙 같은 일꾼들 식당에서 봉사할 수 있는 아버지 말다 같은 일꾼도 붙여 주옵시고 재정도 넉넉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동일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사옵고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